샬롬, 지난 하루도 평안하셨나요? 오늘은 성령 모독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요즘 학폭 문제가 스포츠계뿐만 아니라 연예계로까지 계속 번지고 있습니다. 최근 촉법소년법, 십 세 이상 십사 세 미만의 소년들의 범죄에 대해 보호 처분만 하고 전과가 남지 않는 것을 악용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데 대부분 가진 자들의 자녀들을 보호하기 위한 편법에 쓰이고 있습니다. 학교폭력이나 청소년 범죄는 비단 학생의 문제만은 아니겠죠. 교사, 부모, 코치 등 어른들 모두의 무관심과 무책임의 결과로 벌어지는 일일 것입니다. 청소년 때부터 제대로 된 교육과 징계가 잘 이루어져야 청소년의 미래가 밝고 나라의 미래가 밝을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예수님을 비난하는 서기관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님께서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들을 고치시니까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능력이 귀신에게서 나온다며 예수님을 비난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사탄끼리 싸워서는 사탄의 나라가 세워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육 절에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탄의 나라가 세워지려면 서로 싸워서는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십팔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죄 사함을 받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가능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회개 없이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다고도 주장하지만 기본적으로 회개를 통해 죄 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 역시 유대인들에게 이런 설교를 했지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구 절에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성령을 모독하는 죄, 일명 성령 모독죄는 사함을 받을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령 모독죄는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다음에 나옵니다. 삼십 절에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러라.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는데 예수님이 더러운 귀신이 들려서 기적을 행하는 것이라고 비난한 서기관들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행위 또는 말이 성령을 모독하는 죄라고 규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들이나 목회자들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부인하는 것이 성령 모독죄라고 규정하기도 하지만 오늘 성경 정황상 부족한 내용입니다. 그럼 성령이 하시는 일을 비난하는 죄가 성령 모독죄일까요? 그것이 가장 적합한 해석처럼 보이지만 바울사도나 오늘날 목회자 성도들 중에도 성령이 하시는 일을 비난하다가 회개하고 성령 사역을 받아들이고 사역하는 목회자 성도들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영원한 죄가 되었다고 보기는 어렵겠지요. 그럼 성령 모독죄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서기관들이 예수님이 귀신이 들렸다고 비난한 것은 귀신이 들리지 않은 것을 잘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어떻게든 훼방하기 위해서 양심을 버리고, 즉 믿음, 신앙을 버리고 예수님을 비난한 것입니다. 즉 이들은 용서받지 못할 죄악의 길을 고의적으로 가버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생각해 본다면 성령 모독죄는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시기하고 질투하여 귀신을 빙자하면서까지 진리를 왜곡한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신앙의 양심을 버렸고 지옥에 떨어질 죄인들인 것입니다. 굉장히 무섭고 두려운 죄입니다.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위를 조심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위를 아무렇게나 했다가 돌이킬 수 없는 죄악의 길, 지옥의 길로 들어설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화가 나도 말과 행위를 늘 조심하면서 날마다 겸손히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